최근 아시아브랜드연구소에서 발표한 K브랜드 지수에서 가수 이찬원이 올해의 가수 부문 2위를 차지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K브랜드 지수는 아시아브랜드연구소가 국내외 연구진과 협력해 개발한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으로 기존의 데이터 분석 시스템과 달리 후보 선정부터 지표 도출까지 각 분야 전문가들의 자문을 거쳐 신뢰성을 더한 점이 특징이다. 올해의 가수 부문은 솔로와 그룹을 포함한 상위 30팀을 대상으로 2024년 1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약 5.643억 건의 온라인 빅데이터를 분석해 순위를 매겼다. 그 결과 임영웅이 1위를 차지했으며 이찬원이 2위에 오르는 쾌거를 이뤘다. 이어 3위는 아이유, 4위는 블랙핑크 로제, 5위는 아이브 장원영, 6위는 블랙핑크 제니, 7위는 정동원이 차지했으며 BTS 지민 8위, 아이브 안유진 9위, BTS 정국 10위 등이 TOP10에 이름을 올렸다. 이찬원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활동 영역을 확장하며 글로벌 팬덤을 형성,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구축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이야기꾼으로서의 매력과 뛰어난 가창력은 다양한 연령대의 팬층을 사로잡으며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SNS에 축하 메시지를 쏟아냈으며 아름다운 꽃다발들이 이어졌다. 2위라는 놀라운 성과에도 불구하고 아쉬움 섞인 반응도 있었다. 이는 1위와의 점수 차이가 근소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팬들은 2025년 이찬원이 더욱 빛나는 성과를 이루고 다양한 분야에서 명성을 떨칠 것을 기대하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의 이번 성과에 큰 자부심을 느끼며 앞으로 그가 더욱 성장해 한국 음악계를 넘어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발휘할 것을 확신하고 있다. 특히 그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따뜻한 소통 방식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으로 보인다. 이찬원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 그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는 특유의 따뜻한 음색과 풍부한 감성으로 듣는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무대 위에서의 진정성 있는 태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 대중들과 강렬한 공감대를 형성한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위로와 희망을 얻는다고 말한다. 그의 음악은 팬들에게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삶의 동반자가 되어주며 이는 이찬원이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닌 인간 이찬원으로서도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2024년 K브랜드 지수의 성과는 이찬원이 글로벌 무대에서도 얼마나 강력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입증한 사례다.
그의 음악은 언어와 문화를 초월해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의 글로벌 팬덤 형성에 큰 밑거름이 되고 있다. 2025년에는 이찬원이 해외 무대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음악을 들려줄 가능성이 높다. 이미 국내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진 그는 이제 세계 무대에서 K-팝과 한국 음악의 매력을 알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가장 든든한 동반자로 함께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따뜻한 소통 방식에도 매료되어 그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있다. 이는 이찬원이 단순한 스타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자리 잡은 이유 중 하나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할 것이다. 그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팬들의 사랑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더욱 찬란할 것이며 2025년에는 더 많은 이들에게 그의 음악과 이야기가 닿을 것으로 믿어진다.